2013년 7월 미국.
Wow. I can just sit here and check out all places in the world like this. Every places in the world like this. Unbelievable.
위성지도 프로그램으로 세계 이곳저곳을 구경하던 한 남자.
Okay. Where do I go next time? What about Kazakhstan? All right.
그는 카자흐스탄 북부 지역을 살펴보게 된다. 그런데
Wait. What's that?
잠시 후 남자는 뭔가를 발견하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데, 뜻밖에도 황량한 들판 한가운데 거대한 별 문양이 그려져 있었다.
별 문양을 발견한 남자는 미국 시애틀에 거주하는 평범한 회사원 커트 예이츠였다. 이 문양이 위치한 곳은 카자흐스탄 북부 리사코브스크시의 어퍼트랄 호수 근처로 커다란 원이 별 문양을 둘러싸고 있는 형태였으며 지름이 무려 366m에 달할 만큼 거대한 크기였는데, 뿐만 아니라 5개의 꼭지점 각도가 마치 누군가 정밀한 측정하에 그린 것처럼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히 일치했다.
How strange. Nobody lived there, right?
더욱 특이한 것은 이 문양이 위치한 장소가 사람 한 명이 살지 않는 오지 중의 오지라는 점이었다. 가장 가까운 마을조차 이곳에서 수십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을 정도였는데,
I found a symbol in the form of a pentagram in Kazakhstan. What do you guys think it is?
이 사실을 의아하게 여긴 커트 예이츠는 별 문양 사진을 미국의 과학 사이트인 라이브 사이언스에 올렸고, 이는 곧 사람들 사이에서 큰 화제로 떠오른다.
Hey, you got to see this. It's a heart-shaped symbol found in Kazakhstan. What do you think it is?
I don't know. I've never seen something like this. Maybe it's something like crop circles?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장 먼저 크롭서클을 떠올렸는데, 크롭서클은 곡물들이 한 방향으로 눌리면서 생기는 거대한 문양으로 영국, 아르헨티나, 멕시코 등 전 세계 곳곳에서 발견되고 있으며 그 모양은 원형부터 기하학적 문양에 이르기까지 다양하다. 특히 하루아침에 갑자기 생겨나고 누가 만들었는지 알 수 없어 외계인이 만든 것이라는 주장과 누군가 몰래 인공적으로 만든 것이라는 주장이 제기되며 끊임없이 논란이 되고 있는 미스터리 서클인데, 카자흐스탄의 별 문양 또한 이러한 크롭서클의 일종이 아니겠냐는 것이다.
실제로 찾아가 본 별 문양은 크롭서클과 비슷했다. 풀들이 폭 약 3m가량으로 뭔가에 눌린 듯 눕혀져 별 문양을 만들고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이는 기존의 크롭서클과는 몇 가지 다른 점이 있었다. 곡물들이 한 방향으로 눕혀져 있는 크롭서클과 달리 별 문양은 그 방향이 일정치 않았으며 문양이 위치한 장소 역시 차이가 있었다. 크롭서클은 주로 밀밭이나 보리밭, 옥수수밭 등 높은 작물들이 빽빽하게 심어져 있는 곳에서 발견되는 반면 별 문양은 풀과 나무가 드문드문 자라있는 황량한 벌판 위에 자리하고 있었다. 그러자 사람들은 이것이 크롭서클이 아니라 새로운 문양이라고 생각했고 이에 다양한 주장이 제기된다.
I believe this star is related to satanic rituals. A symbol like this, a five-pointed star inside a circle, is often associated with Satanism.
먼저 별 문양이 바로 사탄의식을 위해 만들어졌다는 것이다. 원 안에 별이 그려진 문양은 예로부터 사탄의 상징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중 별의 두 꼭지점은 악마의 뿔을 상징한다고도 하는데, 사탄을 숭배하는 집단이 이곳에 별 문양을 만들고 비밀리에 이곳에서 사탄의식을 벌였다는 것이다.
This symbol here, it was used by the Soviet Union. It designates nuclear testing.
또한 일각에서는 소련의 핵실험과 관련이 있다는 주장을 제기한다.
Мы должны развить атомную промышленность как можно быстрее. Для этого нам нужны места для проведения тестовых испытаний. Найдите такие места и сразу же пометьте их. Все ясно?
Слушаюсь.
1950년대 소련 정부에서는 소련 연방 내 10여 곳에 핵무기 개발을 위한 비밀 도시를 건설할 계획을 세우는데, 별 문양은 소련 정부에서 공식적인 표식으로 자주 사용하던 것으로 핵실험 후보지를 선정하는 과정에서 비밀이 새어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 공중에서만 확인이 가능하도록 땅 위에 이런 거대한 표식을 남겼으며, 별 문양이 위치한 곳인 리사코브스크시가 후보지에서 최종 탈락하게 되면서 지금까지 남아있게 되었다는 것이다.
What if the ancients created it like the Nazca Lines?
Or what if it's connected to the Bahai's face? It's very similar to their symbol, don't you think so?
그 외에도 고대 나스카인들이 그린 페루의 나스카 문양처럼 고대인들의 작품이라는 설, 이슬람교의 한 분파인 바하이교인들이 핍박을 피해 카자흐스탄으로 숨어들어와 그렸다는 설 등 다양한 주장들이 제기된다. 그런데
Hey, look! Another pentagram has been discovered in Kazakhstan.
What? Are you serious?
뜻밖에도 카자흐스탄에서 거대한 별 문양이 또다시 발견된다.
이 별 문양은 카자흐스탄 서부 악타우시의 한 들판에 그려져 있던 것으로 그 지름이 200m에 달했으며 역시 들판에 풀을 눕혀 만든 방식으로 사람이 거주하지 않는 황량한 오지에 위치하고 있었다. 이렇듯 카자흐스탄에서 동일한 문양이 연달아 발견되자 별 문양의 정체에 대한 사람들의 궁금증은 더욱 커지는데,
그러던 2014년 한 기사가 보도되자 전 세계적인 화제로 떠오른다.
These are satellite pictures, the steppe geoglyphs, recently discovered in Turgai, Kazakhstan.
그것은 미 항공우주국 나사가 공개한 몇 장의 사진에 대한 것이었는데, 사진 속에는 거대한 문양으로 보이는 것이 찍혀 있었다. 이는 카자흐스탄의 경제학자 드미트리 데이가 위성지도 프로그램으로 카자흐스탄 투르가이 지역을 살펴보던 중 발견해 나사에 제보한 것으로, 일정한 간격으로 흙이나 작은 돌들을 1m 이상 높이 쌓아 마치 그림을 그린 것처럼 커다란 문양을 만든 것인데, 공중에서 보면 직선부터 원, 사각형에 이르기까지 그 모양이 다양하며 작게는 지름 90m, 크게는 400m로 투르가이 지역에만 무려 200곳 이상이 존재한다는 것이다.
According to our tests, these earthworks were produced in 800 BC.
조사 결과 이 그림들은 약 8,000년 전에 만들어진 것으로 당시 고대 유목민들이 만든 것으로 추정되어졌는데, 지상에 돌이나 흙무더기를 모아 만들었다는 점에서 스텝 지상 그림이라고 이름 붙여진다.
Why though? Why do you think the nomads made these formations?
It seems that they used them as some sort of sign for directions.
그리고 나사는 이 스텝 지상 그림이 길을 안내하기 위한 표식으로 추정된다고 밝혔는데, 나침반 같은 도구가 존재하지 않았던 과거, 유목민들이 가축을 데리고 나섰다가 길을 잃는 일이 번번이 발생하자 길을 표시해두기 위해 투르가이 지역 곳곳에 이 지상 그림들을 만든 것으로 추정된다는 것이다. 그러자
If the steppe geoglyphs were signs for directions, perhaps the stars were made for the same reason.
Yeah, maybe you're right.
일각에서는 별 문양이 최초로 발견된 리사코브스크시 일대에 청동기 시대 묘지나 유적이 곳곳에 남아있을 만큼 예로부터 유목민들이 거주하던 곳이라는 점을 들어 별 문양 역시 길을 안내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냐는 주장이 일기도 하는데, 하지만 여전히 명확한 해답은 찾지 못한 채 지금도 많은 학자들은 별 문양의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연구를 계속하고 있다.
카자흐스탄에서 연달아 발견된 미스터리한 별 문양. 대체 이 별 문양은 누가 무슨 이유로 만든 것일까? 이에 대해 많은 추측이 제기되는 가운데 지금까지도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다.